헤롯의 누룩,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따라서 해보실까요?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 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전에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어떤 사건이 나오는가를 우리가 잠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소위 칠병이어의 그 기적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병이어. 그럼 칠병이어가 뭡니까? 예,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또 사천 명을 먹였습니다. 오병이어와 분명히 다른 것이죠. 자, 근데 이 칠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을 이제 행하시고 난 다음 데가볼리에서부터 갈릴리까지 제자들은 짧은 항해를 합니다. 자, 그런데 도착하고 나서 제자들이 이제 걱정하기 시작해요. 자, 뭘 걱정하는가 잠깐 보시겠는데요. 자, 우리 십사 절 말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자, 뭘 걱정하고 있죠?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지금 무엇 때문에 걱정하고 있습니까? 떡 때문이죠. 한 군데 더 보십시오. 십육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자, 십육 절 말씀에서 그래서 뭐라고 그러죠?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뭐가 없다고요? 떡이 없다. 자, 지금 칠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을 그들은 경험했습니다. 자, 그리고 배를 타고 지금 갈릴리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그들은 걱정하기 시작했는데 뭘 걱정하냐면, 아, 우리 떡 챙기는 것을 잊어버렸구나. 이 떡 때문에 지금 걱정, 근심에 지금 그들이 빠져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 뭔가 잠깐 보겠는데요. 자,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예. 자, 지금 떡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다시 한번 보시면요. 예수께서 아셨다. 그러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그 다음 이어지는 그 말씀까지 우리가 함께 연결해서 말씀 보시면 이런 내용입니다. 자, 너희가 지금까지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이 두 가지 기적을 체험하면서도 불구하고 아직도 나를 신뢰하지 못하느냐.
아직도 너희들은 내가 주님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그렇게 마음이 둔하냐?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마음이 둔하냐? 이 말은 원래대로 말씀드리면 어떤 말이냐면 머리가 돌머리냐, 그런 뜻이에요. 머리가 돌머리냐. 자, 여러분, 이 두 번이나 큰 기적을 경험하지도 못하고 깨닫지 못한 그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씀해요. 머리가 돌이냐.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제자들은 두 번이나 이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깨닫지 못하고 그분을 신뢰하지 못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 원인을 오늘 본문에서 잠깐 보십시오. 자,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자, 지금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 신뢰하지 못한 그 이유가, 그 원인이 과연 뭐라고요? 지금 십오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자, 한 단어입니다. 어떤 단어입니까? 누룩입니다. 누룩. 다시 보십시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무엇일까요? 누룩. 그 다음에 헤롯의 무엇을요? 누룩을 주의하라. 자, 그렇다면 이 누룩이 과연 뭘까요? 누룩. 예, 누룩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나쁜 영향력에 대한 상징적인 단어입니다. 나쁜 영향력에 대한 상징. 자, 이 말씀의 그 해석을 우리가 잠깐 보려면요. 자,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오 장으로 와서 보면 되는데요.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로 팔 절까지 말씀 보십시오. 그러면 누룩이 무엇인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자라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칠 절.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팔 절. 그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자, 그러죠. 지금 여기서 이 누룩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고 그리고 명확하게 우리 말씀해주고 있죠. 예, 한마디로 말씀하면 나쁜 것에 대한 영향력, 이것이 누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 장 팔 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뭐 없이요? 누룩 없이 하자. 누룩 없이 하자. 자, 누룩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하고 또 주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누룩이 없어야 됩니다. 이런 순전한 모습과 진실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자들은 자, 지금 이런 바리새인들의 누룩 그리고 헤롯의 누룩의 그 영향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실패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자, 일단 구체적으로 자, 제자들이 바로 이 누구의 누룩과 또 누구의 영향과 그리고 누구의 또 어떤 누룩의 누룩, 누룩 때문에 주님을 신뢰하지 못한 사람이 되었는가를 잠깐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두 가지로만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따라서 해보실까요? 바리새인의 누룩. 우리 잠깐 또 십오 절 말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자, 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누룩, 헤롯의 누룩을, 자, 여기에, 여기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의 누룩이 나오죠. 바리새인들의 누룩. 자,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과연 뭘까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했는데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했을까요? 그렇다면 이 바리새인들의 누룩이 과연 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이것을 알려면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예. 자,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의 이 누룩이 과연 뭔가 말씀하고 있죠. 뭡니까? 외식이라고 말합니다. 외식. 자, 여러분, 외식이 뭡니까? 외식. 외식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겉과 속이 다른 것, 이것을 외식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성경을 읽어보시면 이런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뭐라고 책망했냐면 회칠한 무덤이라고 책망했죠. 제가 가끔 말씀드리죠. 이런 회칠한 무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모습입니까? 겉은 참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런데 속은 어떤 모습인가 하면 송장이, 시체가 썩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꼭 지금 바리새인의 모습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 그러면 무엇이 도대체 또, 그, 또 그들에게 잘못되었는가? 그리고 이 누룩의 정체가 과연 무엇인가를 더 정확하게 보시겠는데요. 자, 이것을 하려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보십시오. 자, 시작. 바리새인들이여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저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자, 지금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그랬죠. 자, 무엇이 외식이었는가? 예수님께서는 왜 저들을 향해서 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라고 책망했을까? 바로 이 모습 때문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 외식이라는 것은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자, 그럼 보십시오. 겉과 속이 얼마나 달랐는가? 자, 다시 보십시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자, 이것은 겉모습입니다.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렸다.
여러분, 겉모습만 보면은 이들은 완벽한 신앙인으로 보였다는 거예요. 누가 봐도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이에요. 뭐라고, 뭐라고 말하죠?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 여러분, 이것이, 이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나타나지 않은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종교적으로는 그들은 완벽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 세상을 향해서 나갔을 때는 예수 믿는 사람답지 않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답지 않게 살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백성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분명히 박하와 회향, 회향과 근채 십일조를 드리는 것, 이것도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그 다음부터 보십시오. 정의롭게 살고 긍휼을 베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리새인들은 어떤 삶을 살고, 살고 있냐면 박하와 회향과 십일조는 드렸지만은 나머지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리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은 외식하는 자다. 회칠한 무덤이라고 책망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과연 없을까요? 우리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우리는 신앙생활 그러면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 이것으로 모든 신앙생활을 다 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과연 그런 것일까요? 아니죠. 우리가 주일날 분명히 예배도 드려야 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물도 드리는 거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나가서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과연 내가 세상 가운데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정의롭게 살고 있는가? 긍휼을 베풀고 있는가? 아니면 또 이런 믿음을 우리가 또 많은 사람에게 나타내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바로 이것은 다 버리는 거예요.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뭐냐면 주일날 예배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고 헌신하고 이것으로 신앙생활을 다 생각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주일 성수 잘하고 십일조 잘하고 또 헌신 잘하고 그러면 아, 믿음이 참 좋은 사람 그렇게 말하죠. 근데 여러분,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런 사람들에서 이렇게 책망합니다. 외식하는 자여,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에 있어도 이런 외식하는 자의 자리에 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 예배하는 것만큼 세상에 나가서도 질서도 잘 지키고 또 정직하게 살고 또 거짓말하지 말고 이렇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또 칭찬을 하시고 주님은 또 큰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자들은 바로 이런 모습들을 다 버리고 지금 바리새인들의 이 나쁜 것만 그대로 받아들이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일에 그들은 실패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헤롯의 누룩. 다시 한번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자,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부활하여 이르시되
자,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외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외식 본받으면 결코 안 됩니다. 우리는 새로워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헤롯의 누룩이 나옵니다. 자, 이 헤롯의 누룩은 과연 뭘까요? 헤롯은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당시 자, 분봉왕이었죠. 유대의 분봉왕입니다. 자, 그런데 이 헤롯에게 있어서는 뭐가 있었냐면 바로 물질에 대한 욕심이 있었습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 여러분, 얼마나 물질에 대한 욕심이 많았는가 하면 그는 자신이 통치하는 그 백성들에게 무거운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그런데 분봉왕이기 때문에 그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로 보내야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세금 중에 대부분이 자신의 호주머니로 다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뇌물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뇌물을 주면 그 모든 뇌물을 다 받고 그런 판결도 옳게 판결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나쁜 판결도 내리고 그랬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헤롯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헤롯은 철저하게 물질주의자입니다. 물질주의자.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자들이 바로 그 헤롯의 영향을 그대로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에 분명히 영향을 끼쳐야 되고 영향을 줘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자들이 오히려 영향을 주기는커녕 힘없이 세상의 모든 영향을 다 받고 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질주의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물질주의 가치를 갖고 있는 이 세대를 향한 풍자하는 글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도 그전에도 한번 제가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요. 기억하시겠습니까? 사도신경을 라면신경으로 바꾼 거. 사도신경을 라면신경으로 바꿔서 그들이 했어요. 한번 들어보실랍니까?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도신경 어떻게 시작됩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렇게 시작되죠. 자, 그런데 자, 물질주의 가치관을 꼬집는 그리고 풍자한 그런 글이 바로 라면신경인데 한번 보십시오. 구수하사 배고픈 자를 배부르게 하시는 라면님이시여, 내가 라면님을 믿사오며 그의 자매품 소고기 라면을 믿사오니 이는 공장에서 생산되어 상인들의 손을 거쳐 식순이의 손에 들어가 고난을 당하사 끓는 물에 죽으시고 죽으신 지 삼 분 만에 상에 오르사 유능하신 젓가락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배고픈 자를 배부르게 하심이라. 입속으로 들어가는 것과 위속에서 소화되는 것과 항문을 통해 나와 거름이 되는 것을 영원히 믿사옵나이다. 라며.
참 누가 이 글을 썼는가는 몰라도 참 웃기기도 하고 슬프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요, 지금 제자들도 이와 비슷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물질주의자가 돼서는 결국 안 되는 것이죠. 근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물질주의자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알 수가 있을까? 오늘 본문 속의 그 증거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잠깐 한번 보십시오. 자, 먼저 십오 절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
네. 자, 지금 예수님께서 분명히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뭘 얘기하고 있죠? 누룩을 조심해라. 여러분, 이건 얘기하고 있죠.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그대로 한번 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누룩을 조심해라. 바리새인들 누룩도 조심하고 헤롯 헤롯의 누룩도 조심해라. 그럼 뭔가 교훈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은 이 누룩이라는 말을, 단어를 듣는 순간 그들이 뭘 생각한 줄 아십니까? 뭘 생각했을까요? 떡. 그렇습니다. 떡. 보십시오. 그 다음에 자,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예, 그렇죠. 자, 지금 예수님께서 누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지금 뭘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물질주의라는 증거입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과연 물질주의자인가 그렇지 않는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복의, 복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죠. 축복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축복 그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뭡니까? 뭐가 제일 떠오릅니까? 예, 물질입니까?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나도 물질주의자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우리가 읽어보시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가르치실 때 한 번도 물질에 대한 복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복에 대한 말씀을 듣기만 한다고 한다면, 이 물질이 떠오른다고 한다면 내가 어떤 사람이냐면 물질주의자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해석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의 경우에 복이라는 이 단어를 우리가 생각할 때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팔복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고, 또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순교자들에 대한 주님의 그 축복과 그런 보상에 대해서 내가 생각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영적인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복이라는 그 단어를 들을 때마다 물질이 먼저 떠오르고, 복이라는 단어가 생각날 때마다 먼저 사업의 성공이 먼저 떠오르고, 또 복이라는 이 단어를 생각할 때마다 자식들이 잘 되고 성공하는 것이 떠오르고, 만약에 이런 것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헤롯과 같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바로 그런 헤롯의 누룩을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 나오는 그 목적이 뭔지 아십니까? 뭐 때문에 나온 줄, 나온 줄 아십니까? 바로 물질 때문에 나온 사람도 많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건강 때문에 나오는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번지수 잘못 찾은 겁니다. 주님 결코 우리에게 그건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물질 때문에 교회에 나오고 건강 때문에 교회에 나온 사람들은요, 결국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면 물질을 받지 못하, 못, 못 받을 때 떠나버립니다. 또 건강 때문에 교회에 나왔던 사람은 건강이 회복이 안 된다고 한다면 교회를 떠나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돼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이 뭔지 아십니까? 물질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 시대의 최고의 우상입니다. 그래서 맘몬이라고 말하잖아요. 맘몬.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물질주의를 철저하게 우리에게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일에서도 이런 결코 이 물질주의자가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집사님께서 분명히 집사님, 우리 외식하는 자도 되지 마시고 물질주의자도 되지 마십시다. 예. 자, 근데 오늘 본문 속의 제자들은 바로 그런 모습이 있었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자, 그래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 자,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팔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예. 자, 뭐라고 말씀하는가 보십시오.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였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였느냐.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이런 말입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눈으로 보지 못했느냐? 칠병이어도 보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받, 받지 않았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나를 믿지 못하느냐? 그 다음에 또 보지 못, 또 귀가 있어도 듣지 못했느냐? 지금까지 너희들은 나를 통해서 수많은 메시지를 듣지 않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믿지 못하느냐? 지금 이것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을 왜 기억하지 못하느냐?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가 오늘 우리 가운데 분명히 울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세상에 살면서 우리에게도 눈으로 봐야 될 것이 있고 귀로 들려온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이 주님께로 향하고 있다고 한다면 제대로 된 신앙이고, 내 귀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있다고 한다면 제대로 된 신앙이고, 또 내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하고 그분 뜻대로 우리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눈이 돈을 바라보고 있고 내 귀가 돈소리에 익숙해져 있고 또 내가 돈 벌 궁리만 하고 그것만 기억하고 인생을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바리새인과 헤롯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바리새인과 헤롯은 주님의 책망을 받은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책망받는 자가 돼서는 결코 안 되고 오직 주님의 칭찬을 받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그런 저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서 고민해 주십시오. 집사님 성령님이 우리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조심합시다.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오늘도 겸손히 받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항상 기억나게 도와주시옵고 또 붙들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무엇보다 주님, 우리가 바리새인과 바리새인들과 같이 외식하는 자리에 서지 않게 붙들어 주시옵고 또 헤롯 왕과 같이 물질주의자가 되지 않도록 꼭 붙들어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르게 믿고 섬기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신앙의 성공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영광 받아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